안녕하세요, 초코짱입니다. 제가 태양의 후예가 요즘 인기라고 해가지고 앞부분만 찍으려고 일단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주인공이 누군 줄 아세요? 유시진이랑 서대영이랑 또 누구였더라? 또 강모연이랑
오후 1시 20분경 비무장지대 내 군사 분계선을 넘어온 북한군 특작부대원 3명이 아군 방공호와 경계 초소에 무장한 근무 중이던 아군 병사 2명을 억류한 채 현 시간까지 농성 중입니다.
그리고 윤명주? 맞나? 그거일걸요?
농성? 특작부대원 3명 내려보내서 전쟁이라도 하겠다는 겁니까?
도발을 위한 도발입니다. 비무장지대 내에서는 먼저 사격하는 쪽이 정전협정 위반입니다. 국자회담에 유리한 협상 카드로 쓰기 위해 우리 군이 먼저 무력을 사용하도록 자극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도발에 넘어가 공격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우리 병사들이 인질로 잡힌 상황을 그대로 두고 볼 수만도 없는 거 아닙니까?
조용히 돌려보내야죠. 특전사 알파팀을 작전지역에 투입했습니다.
중지! 중지를 쏜다.
잠시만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비무장지대니까 남북 대화로 해결해야죠.